749번입니다. 야, 이거 다 자신 없어요. 문제가 너무 어려워 보여. 자, 볼게요. A. 너 순간 얘 맞춘. 볼게요. 3M 더하기, 네, 내가 이 문제 왜 기억하는 줄 알아요? 내가 지금 문수고에 전교회장 하는 누나 있죠?
네.
그니까 그 아줌마 1학년 때 이게 시험에 나왔어요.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내가 그랬거든. 애한테, 아, 안 나와. <laughs> 넘어가자 했는데 시험에 나와서 틀렸어요, 그거. 근데 다행히 그거 빼고 나머지로 해봤자 다 맞아서 1등급이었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휴했죠. 바로 그래서 전날 다음날 와가지고 바로 개지를 틀었어요. 아, 30분 동안 무릎 꿇고 있었죠. 진짜. 아, 진짜 상상도 못했어. 시험 딱 하고 딱 보지. 딱 이거 하는데, 아, 예. 그래서 이제 웬만해서는 안 나온다는 말 안 하려고. 왜 그러면은 그 앞에 이상한 문제 볼 때 진짜 D에서부터 풀어나갔었거든요, 마타 수학을. 근데 너무 어려워. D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앞에 거 요걸 안 나오겠지 하고 안 나와 했는데 진짜 나와버리더라고. 근데 나도 그 문제 안 풀어봤죠. 이렇게 해서 다음같이 되어 있는 형태를 가진, 여기 잘라야 돼요. 선생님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보시면요. 집합 A의 원소 중에서 20 이하의 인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있잖아. 해봤자 만들 수밖에 없어. 3의 여러 가지 케이스하고 7의 여러 가지 합으로 정의할 거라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저희가 여기서 고민해 볼 좋겠는 게요. 그 3하고 그 다음에 7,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몇이야? 6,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나갈 거잖아. 그래서 간단하게 3, 6, 9예요. 뭐예요? 12, 15, 대충 18까지 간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 7, 그 다음에 14, 21, 이 정도까지 갈 거예요. 3, 7에 22. 이 정도까지는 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해봤자 1번에 대한 얘기는요, 합에 대한 얘기라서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거 다 해야 되거든요. 되셨니? 그래서 쭉 더할 거예요. 10 있어요. 이거 해야 되지 않을까? 20도 가능하나? 20. 그 다음에 16. 그 다음에 안 되고요. 19. 이렇게까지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요거의 합을 구했으니까 이걸 또 다시 더하는 우리는 그 귀찮은 과정을 한 번 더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딱 계산하고 싶지 않아? 35. 그 다음에 30, 30, 그러면 95. 이게 1번의 답인 것 같아요. 그렇게 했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번에서 보시면은 원소 중에서 처음으로 연속한 세 자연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오호, 2번은 <laughs> 잠시만요. 연속한 세 자연수를 노가다 뛰지 않고 구할 수 있다고요? 호호, 그러면은 고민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잘 몰라요. 어떤 느낌 하고 싶냐면요. 나는 딥하지 않게 편안한 마음으로 생각을 잘 하고 싶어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게 이야기됐지? 뭐 생각을 잘 해봐. 잘 몰라요. 진짜 잘 몰라. 가운데 있는 숫자가 충분하게 잘 더해져서 이런 숫자가 왔다라고 해요. 해봤자 연속한 세수가 있다고 할 거잖아요. 그거 뭐 가장 작은 값이니? 가장 작은 값을 찾아야 되네. 아, 좀 불편하긴 하다. 그래서 약간 편안하게 잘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어떤 값이 있어요. 가장 작은 뭔가 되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럴 거야 생각해봐. 그럼 생각해봐. 얘는요, 어떻게 될 것 같니? 직관적으로 생각해보죠. 저수보다 얼마큼 작아야 돼요? 1만큼 작아야 돼요. 그럼 이제 고민하는 거예요. 1만큼 작아야 돼. 여기까지 해석이 됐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1보다 작을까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제가 생각하는 게, 오, 잠깐 해봤자 어떤 수의 합으로 정의될 거니? 이렇게 되었을 때 가장 한 칸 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와요. 여기까지 느낌이 있어? 어휴, 왜 느낌이 없니? 그 다음에 여기에 플러스 1을 시켜야 돼. 맞지? 그래서 이제 고민하고 싶은 게 이거예요. 그렇죠. 여기에 어떤 느낌 잡냐면요. 느낌이 맞나? M 플러스 3, 5, 15에서 갑자기 여기가 7에서 n 마이너스 3 요런 느낌을 잡으시면은 왜? 뭐 왜? 3, 5, 15에 2구나. 맞죠? 그러면은 숫자가 만들어진 케이스가 가능할 것 같아요. 저렇게 숫자가 보존되길 희망하고 있어요. 맞지? 그럼 여기서 저기 들어가는 가로에 들어가는 애들은 다 뭐가 돼야 돼? 자연수가 되면 돼. 야, 그러면 n은 몇보다 커야 돼? 네. 죽어야 돼요, 여러분들. N은 3보다 커야 돼요. 맞지? 그래서 얘를 뭘로 잡는다? 3이라는 숫자를 잡고 싶어요. 어렵지 않지? 그러면은 잠시만. 아, 왜냐면 여기 들어가는 숫자를 정해야 되거든요. 얘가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야. 해봤자 그거를 가운데 걸 기준으로 판단한 것 뿐이고요. 나는 지금. 그러면 차이가 1만큼 내려가게, 차이가 1보다 크도록 하는 세팅만 잡으면 끝나는 거잖아. 맞지? 그렇게 되는, 해봤자 이렇게 되는 게 있을 거니까. 근데 작으면 하면 돼요. 맞지? 그래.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거 1로 잡을 거예요. 그럼 제일 간단한 게 이거 아닐까? 3, 7에 21? 여기 몇이냐? 3. 끝이야? 가운데가 구하는 거야? 그래서 24 구했죠? 여기 몇이야? 23, 여기 25일 거예요. 아마 그렇게 나오는 재미난 문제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IQ 테스트인데 원래 이거는 머리가 좋아요. 맞아요? 아니요? 나 안 해. 이거보다 더 작아요?
22, 23, 24.
왜죠? 왜죠? 가장 작게 잡았던
이렇게 하면 이제 n-2하고 n 플러스 1 하면 돼요.
m-1?
그럼 n은 3하고 n은 1 하면 돼요.
잠시만요. 내가 논리적으로 어떤 무슨성을 발생했는가 고민하고 싶거든요. 22가 있다고요? 화딱지 난다. 왜지? 왜 이거를 가장 작게 잡지 못한 거지, 내가? 대충 이런 느낌 생각하면 제일 작게 잡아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호. 호. 아닌가? 왼쪽을 잡는 게 제일 편했을까? 그러면 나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숫자를 또 뿅뿅하고 만들어 봐야 될까? 재밌다, 재밌다. 요거, 자, 1 증가시키는 건 얘였죠? 예.
이렇게 된 얘기 들어왔지? 맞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됐죠? 그럼 이제 머릿속에서 생각을 한번 더 해보자. 잠시만. 2 증가시키는 거 만들고 싶거든요. 잠시만요. 2도 증가시켜야 돼요. 2, 2, 2, 2, 2.
14에서 11 빼야 돼. 14에서 11 빼야 돼.
14에서 11 빼한다고요?
그냥 9에서 7 빼.
바보. 맞죠? 응. 이거 3? 잠시만요. 저 생각 한번 다시 해봐야 돼요. 이게 그 변화량을요, 가장 작게 잡아야 되거든요. 잠시만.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기 변화량, 아, 계산은 없긴 하겠다. 하고, 맞는데? 더하기 7에 n 마이너스 1. 이렇게 잡아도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잡아도 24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걸으면 24밖에 안 보이지나? 그렇군요.
내가 자연수가 된다는 깨하면
뭔 소리야? 바보 같은 소리 하면 안 돼요. 우리 그 문제를 읽지 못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잡았다 쳐도 이게 해봤자 추론하는 싸움이라서 그 어떤 애가 있다고 치면 그 옆에 있는 애가 표현이 되는 것만 이야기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러면 이제 이런 거야. 여기를 값을 뭘로 표현했을 때 저게 표현될 수 있는지만 이야기하면 되는데 너무 잘못했니?
그건 아닌데요.
뭐야. 그래서
잘못한 게 맞아요.
왜요?
저거를 n-1로 하고 n 플러스 n, 아, n 플러스 1하고 n 마이너스 2로 하면은 범위가 더 그거
저기 굳이 5라는 거 아니야? 그 n 마이너스 n 4 나오면 나오긴 하는
더 내려가요?
돼가지고 네, 24 나와요.
24 나오면 안 돼.
24, 23, 22.
M에 마이너스 2 넣고 N에 4 넣으면 22가 나오긴 하네.
그러니까 요거를 1로 보내서 계산을 1로 들어가면요.
저 n 플러스 5랑 n 마이너스 2를 그냥 플러스 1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n 마이너스 2, n 플러스 1,
7 빼기.
M-1이랑
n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랑
n 플러스 1.
n 플러스 1.
네. 그러면 수가 더 작아지죠.
맞네. 맞네요. 오케이. 무슨 말이 됐던가 보네. 요거 계산할 때, 아, 내가 생각하는 짧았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내가 이 m을 키웠잖아요. 맞지? 이걸 m을 키우는 게 아니라 n하고 m을 둘 다 감소시키면 되는 건데 멍청했군요. 맞죠? 아, 그렇게 생각하면 좀 깔끔하군요. 근데 그렇게 한데 결국 결론은 노가다를 뛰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였냐면은 해봤자 뭘 하든 똑같은 이야기긴 할 건데, 그러니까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이거거든요. 여기가 너무 큰 상태가 되긴 했잖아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가 아니라 저렇게 표현 말고 다른 표현으로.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기가 여기서까지 플러스 1만큼 가야 되잖아. 플러스 1만큼 되는 케이스는 지금 여기서 얘를 뺀다 치면 15에서 14밖에 없었어요. 맞지? 그래서 그렇게 되니까 아까 여기가 그 뭐지? 3의 n 플러스 5에서 빼기 여기 몇이지?
7.
7의 m n n n n
어? 뭐라고요? 5 아니잖아.
들어봐.
요렇게 되는 거 하나, 맞지? 요렇게 된 케이스인 거. 요거는 얘에서 얘를 빼는 케이스였고요. 근데 반대로 이쪽에서 1로 뺐어서 될 수 있는 게 여기 있죠. 아, 맞네요. 요렇게 생각했다고 친다면 요렇게 돼서 상관없지. m에서 n-1 맞지? 그 다음에 아파요. 2에 7에서 n-1 요렇게 플러스 요렇게 잡혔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됐죠? 이렇게 잡혔을 때 그러면은 여기서는 n의 값이 숫자가 줄어든 게 3, 최소치가 3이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얘가 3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n이 1 되니까 얘가 더 작은 값으로 세팅되는 것 같고요. 여기서는 솔직히 m의 값이 일단은 보장되는 값이 뭐부터 보장돼요? 그때 아까 이거 계산했을 때?
n이 3부터였고 여기서는 n이 2부터.
맞네요. 아, 여기서는 n이, 맞네. n이 2부터구나. 그래서 2가 되는 케이스가 요거밖에 안 되니까. 아까 여기서는 아까 위에서는 n-3이니까 n이 3 이상이었잖아요. 여기서. 하고 여기서는 또 m 값은 정의 안 되는데 여기서는 n이 몇 이상? 1 이상, 그 다음 m의 값이 2가 되는 케이스여서 이 정도만 판단하시면은 계산했을 때 문제 되지 않았군요. 그래, 거의 논리적으로 푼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아, 맞네. 자, 나이스, 잘했어. 하고, 예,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요건 답지 한번 보고 싶다, 나중에.
나 아직 하나 남았어요. 3번 있어요. 오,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 애들한테 배워요. 보시면은 자연수 K입니다. BK라는 게 있는데 B라고 하는 집합이 있어요. N은 자연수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K 이상이 되는 자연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부터 고민하고 싶은 거는 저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어느 특정한 값부터 저게 표현이 다 되냐는 거예요. 야, 이건 어려운데? 이게 아마 막 과고나 이런 데 같으면 기본적으로 다 배우는 걸 거거든요. 근데 저도 과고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몰라요, 이런 걸. 그래서 우리는 그냥 감으로 때려 푼다는 느낌은 되는 생각해 봅시다. 아예 진짜 대가리 튼튼, 맞지? 생각해봐. 난 여기서 정리를 했잖아. 어디까지 했어? 아까 20, 23? 아니다, 20인가? 22 더하기 23, 24. 이까지는 가능했어요. 맞지? 여기서 20부터 시작했잖아. 그럼 이제 고민하고 싶은 게 있어요. 30 커져나가는 애 있고, 이제 40 커져나가는 애가 막 이렇게 될 건데, 맞지? 그것들을 더해 나감으로써 나머지를 다 메꿀 수 있을까라는 관점이거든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고민을 해봐야 될 사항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야기가 될 건데, 저는 재미난 얘기 한번 해드려도 될까요? 잘 봐. 요 숫자가 결정났잖아? 맞니? 그러면 끝난 거 이해되세요? 왜 그렇게 된 줄 알아요? 3이 더해지잖아요. 다음 3, 다음 3, 다음 3이 결정나 있어요, 일단. 맞니? 근데 아까 연속자리가 여기서는 21을 만들지 못하죠? 21이라는 값. 맞지? 그래서 22예요. 아마 그게 끝일 겁니다. 네. 그렇게 되는 케이스네요. 그래서 원래 문제가 뭐가 나오면 이게 3번이 나왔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니? 1번, 2번 다 앞에 잘라고 3번이 뿡 나오니까 물음표 100만 개 찍혀요. 이제부터. 노가다의 영역으로 들어갔어요.